어렵다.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Print 나오지.
그래.
아닌가?
이 비슷한 거나 과수원 엄청 많이 봤는데요?
<laughs> 뭐 하여튼 간에. 아, 수수깡, 수수깡 과수원의 오렌지 문제. 그냥 똑같은 거야. 수수깡 과수원에 가면 오렌지가 있는데 오렌지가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뭐 상자별로 해가지고 어쩌고저쩌고 한다 이거지.
맞아.
그 문제는 거의 비슷한 문제야.
두 개가 뭐 그 밑이면 뭐.
오케이. 좀 어려워, 이거. 어려운데 보자. 이 과수원에서 생산되는 참외의 한 개의 무게의 평균이 얼마다? 육십육 그램의 표준 편차가 오다. 자, 여기 과수원 있지? 얘는 참외 과수원이야. 참외 과수원. 그지? 여기 참외 과수원 있는데 이 참외 과수원엔 참외가 참 많아. 그지? 참외지.
응?
참외. 참외잖아.
네.
참외가 참 많지.
네.
근데 이 참외 하나하나의 무게의, 무게의 평균이 얼마라고?
육십육.
자, 양, 저, 아, 정규분포라는 뜻이지?
네.
육십육 콤마 오의 제곱을 따르고 있다 이거지.
네.
일종의 얘는 모집단이지, 모집단. 그렇지?
네.
개체 하나하나가 주인공인 집단, 모집단. 자, 그런데 이 참외를 스물다섯 개씩을 넣어서 상자의 무게를 잰다 이 말인 거야. 그러니까 판매를 할 때 한 개씩 판매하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판매를 해?
음.
스물다섯 개를 엮어서 판매한다 이거지. 그게 무슨 뜻일까? 표본의 크기가 이십오짜리 하나의 반을 구성한다 이 말인 거지.
이십오다. 네.
이렇게 상자를 여러 상자를 만들게 될 거다 이 뜻인 거야. 이해돼요?
네.
이게 몇 개씩 들어있다고 참외가? 어. 근데 우리는 이 스물다섯 개씩에 들어있는 무게들의 평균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자유스럽게 할 수 있다 이거지.
네.
기억나? 뭐? 이 스물다섯 개의 무게의 평균을 엑스바들이라고 한다 이 뜻인 거야. 자, 이게 뭘, 내가 지금 뭘 적고 있는 건데? 이게 뭐야?
표본
무게의 평균. 몇 개의?
스물여섯.
여기 들어있는 스물다섯 개 이 말인 거지. 단 일 반이다 이거지. 얘 몇 반? 이 반에 스물다섯 개. 얘는 삼 반의 반평균, 사 반의 반평균. 자, 개체의 분포가 결정이 되면 자연스럽게 뭐가 결정이 된다? 반평균의 분포 상태가 결정된다.
결정이.
이게 개념이지. 맞아요?
네.
어떻게 결정돼?
육십육
평균은, 어, 평균은 이 개체의 평균과 다를 바가 없다. 육십육 콤마 오분의 오가 되니까 일의 제곱이다 뜻인 거지.
일의 네.
자, 그러니까 그림을 그려보면 이런 그림이 된다는 거지. 이렇게 육십육을 기점으로 어떻게?
네.
대칭이 되는 분포 상태다 이거지. 잘 들어. 여기는 뭐가 분포되어 있는 거야?
저 호표본.
표본 평균이 분포되어 있는 거야.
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엑스 바 원도 여기 어딘가에 들어있을 거고, 엑스 바 투도 어딘가에 들어있을 거고, 엑스 바 쓰리도 어딘가에 있을 텐데, 이 수많은 반평균 중에서, 즉 표본 평균 중에서 육십육 근처가 가장 어떻다?
많다.
많다. 이 뜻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근데 문제가 뭐라고 이제? 스무 개씩, 스물다섯 개씩 넣어서 상자의 무게가, 무게가 얼마가 되면? 어, 참외 한 개 무게가 그렇다는 게 아니고 몇 개? 스물다섯 개씩 넣은 총 무게가 그렇다는 거지. 근데 우리는 평균에 가서는 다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걸 다시 다시 바꿔서 생각해야 되지. 몇 개의? 스물다섯 개의 총 무게가 아니라 스물다섯 개의 평균 무게로 바꿔줘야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냐? 그러면 스물다섯 개 이상의 총 무게가 천육백이십오 그램 이상이 합격품이라 했으니까 합격품이 될 확률은 되냐? 뭐가 된다?
이십만
어, 이십오 분의 천육백이십오 된다는 거지. 누가? 보다 크거나 같다 되겠지. 뭐가?
합격.
얘도 뭐를 적어야 되겠냐? 뭐가 얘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렇지. 한, 이 상자 몇 개? 스물다섯 개가 들어있는, 참외 스물다섯 개가 들어있는 상자의 무게들의 평균이 얘보다 크게 되면 합격품이 된다 이 뜻인 거야.
평균이
무슨 말인지 이해되냐? 아니, 스물다섯 개를 묶었잖아. 근데 스물다섯 개의 총 무게가 얼마 이상이라고? 어, 이거 봐봐. 스물다섯 개를 다 더했다, 무게를. 그랬더니 얼마가 나온다고? 그램 이상이, 이상이 되면 뭐가 된다고? 그럼 이게 몇 개인데? 그럼 평균이 얼마가 된다는 거야? 그 말이라고. 무게 스물다섯 개의 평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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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물다섯 개의 평균이 얘 이상이 되면 합격품이다 되시는 거라고. 이해돼? 진짜? 그럼 이거 계산할 수 있지. 어떻게 되겠어?
음,
엑스바가 뭐 이상이 돼야 돼? 육십오 이상이 돼야 한다는 거지. 뭔 말이냐? 잘 들어봐. 여기 뭐가 분포되어 있다고?
음,
어, 여기는 수많은 상자들의 무게의 평균들이 분포되어 있는 거야. 이런 수많은 상자들이 있는 거라고. 그 상자들 중에서도 합격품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상자의 확률, 즉 비율이 무게 평균이 얼마가 된다?
육십오.
육십오 그램 이상이 되는 여기 있는 상자만이 뭐가 된다? 합격품이다 이 뜻인 거야. 무슨 말 뜻인지 알겠어?
네,
그럼 합격될 확률을 계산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여기에 마이너스 일이지 마이너스 일. 지금 표준 편차가 얼마야? 그럼 그냥 일을 쓰면 되잖아. 얼마?
네,
영 점 삼사일사 돼요? 여기가 영 점 삼사일사지? 여기 영 점 오잖아. 그럼 이 확률이 얼마가 돼? 영 점 팔사일삼이 되겠지?
여기까지 이해돼요? 아, 뭔 소리냐? 이 상자에서, 이 수많은 상자들 중에서, 오케이? 합격으로 판정되는 상자가 전체 몇 퍼센트다? 몇, 몇 퍼센트, 전체 비율이 얼마다? 영 점 팔사일삼만큼의 상자만이 총 무게가 얼마를 넘을 수가 있다? 천육백이십오 그램 이상이 평균, 에, 총합이 넘을 수 있다는 거야. 근데 몇 개를, 참외를 몇 개를?
만 개.
만 개를 참외를 생산한 거지. 상자가 만 개라는 뜻이 아니지. 그 중에 뭐라고? 합격품으로 판정되는 참외의 상자의 개수, 뭐의 개수 구하라고? 참외 개수 구하래, 상자 개수 구하래. 그럼 내가 몇 개를 생산했는데? 만 개의 상자를 생산했냐? 참외를 생산했잖아. 그럼 이런 상자가 몇 개 나와?
사백 개.
그 말인 거지. 이걸 뭐로 나눠줘야 돼?
이십오.
이십오로 나눠줘야 뭐가 계산되겠어? 생, 생, 생산되는 상자 개수가 나올 거냐? 그렇게 나온다는 거야, 지금. 상자가 몇 개 나온다고? 사백 개가 나온다 이거지. 따라와. 그 사백 개에서 몇 개만이, 몇 퍼센트만이, 몇 퍼센트가 아니라 영 점 팔사일사일삼만큼의 비율이 뭐가 된다? 바로 합격품이 된 상자다 이거지. 그럼 개수는 얼마가 돼? 사백 곱하기 얼마가 되겠어? 영 점 팔사일삼이 답이다 이 뜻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냐?
네.
이게 총 몇 개가 있다고? 사백 개. 왜 사백 개야?
만
여기 지금 모집단에 몇 개 있다고 그랬어, 이 사람이?
아니.
만 개에서 스물다섯 개씩 뽑았잖아. 그런 이야기잖아. 아, 이해되지? 이해되나? 그럼 답이 얼마가 되는 거야?
삼 번.
뭐 하여튼 대충 계산 되겠죠? 해봐. 그럼 뭐 잘 나오겠지? 이해돼요?
네.
스물다섯 개 하면 상자를 만들지 않는다잖아, 그지? 그게 답이 삼 번이 돼, 그지? 진짜 이해되나?
네.
이해될라요?
네.
오케이.